남아는 남성 아리스거든요. 그래서 연화리 요 주변이 한 1km 정도 반경이 되는데 하고 이야기하면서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방향 돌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곳이 연화지입니다. 지금 뭐 앞에 우리 부산 갈매기하고 은파란 이샘 형님이 가고 있고요. 뭐 연화지는 뭐 아시다시피 언제부터 유명해졌는지는 저도 네이버에 찾아봐야 되는데 하나의 뭐 연못 같아요. 그래서 연화라는 게 이제 연꽃의 연, 꽃이 핀 데에서 지금 아직 연꽃을 보니까 연꽃이 피진 않은 것 같고 잎사귀 정도, 몽우리 정도 진 것 같고요. 한 7월, 8월이면 소위 말하는 만개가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그 옆에 김천 예술고등학교가 있는데, 뭐 김천예고도 우리가 우리 김호중 아리스긴 하지만은 그 파파로티라는 영화를 보고 김천 예술고등학교에 대해서 잘 알게 됐죠. 그리고 이제 김호중 가수님이 이제 스타킹에 나오면서 이제 전국적인 이제 방송이 되면서 유명해졌고, 또 특히나 또 2013년에 파파로티라는 영화 실질적으로 출연 안 했지만은 그때 당시 한석규, 이제훈 배우가 출연하면서 바로 그 김천 예술고등학교에서 촬영을 했죠. 그때 약간의 픽션이긴 하지만은 그때 이제 그때 주인공 이름은 내가 기억을 못 하겠는데 우리 호중님으로 나오는 이제훈 씨하고 그 여성분이 있었죠. 아, 여성분 내 그 배우 이름을 모르겠다. 옛날에 기억했는데. 그러면서 뭐 이렇게 연애 이야기가 조금 나오죠. 아주 순수한 우리 사춘기적 풋사랑 같은 연애가 나오는데, 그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우리 호중님, 여기 김천예고에 나오는 그 전설에 호중님이 그 뭐 이렇게 실연을 해서 그 반지를 여기 연화지에 빠뜨렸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연화지의 반지를 찾는 분들은 뭐 대학 입시도 붙고 사업도 잘 되고 뭐 등등등 행운이 온다는 이야기도 있답니다. 지금 날씨도 뭐 거의 뭐 초여름 날씨고요. 상당히 좋습니다. 우리 남성 아리스들이 이렇게 특별히 오늘 이렇게 온 이유도 나름대로 의미 있는 일을 좀 하려고 이렇게 왔고요.
저 촬영하는 겁니까?
아닙니다.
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
그늘에서 좀 쉬면서 하시고.
<laughs> 얼굴이 못생긴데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니까. 그래서 지금 우리 옆에 띠동재 부산이 좀 도와주고 있고요. 제가 뭐 걷다가 촬영하다가 말하다가 이러면 상당히 힘들 것 같아서 그렇고, 오늘 우리 또 이렇게 김천외고에 Father's Day를 맞이해서 김천외고에 좀 좋은 뜻을 전달하고자 우리 부산 아리스들이 조금 왔습니다. 그런 상황이고요. 나름대로 뭐 일반 연못하고는 다 비슷하지만은 김천외고에서 연화지까지 또 호중길이, 김호중길이 생긴다고 합니다. 지금도 그 주변에 팔각정이라는 장소가 있고, 뭐 쉼터도 조금 중간중간 벤치도 놓여져 있고요. 봄에는 지금 요 가로수들이 전부 다 벚꽃이랍니다. 벚꽃. 벚꽃이라서 벚꽃의 야경이 너무 좋더라고요. 네이버에 찾아보니까. 그렇고, 요 또 연꽃, 여름에는 요 연꽃들이 뭐 색색별로 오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리스들의 임페리얼 퍼플, 그 중에 퍼플 그 색인 보라색의 향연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6월 중순경에 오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은 좀 뭐 보지는 못하고 약간의 실로, 그리고 이제 그 연꽃 그 연못에 놓여져 거의 무성하네요. 소위 말해서 무성하다는 표현을 할 수가 있네요. 무성하네요. 무성하고 이 가로수도 지금 연꽃 벚꽃이 지고 난 다음에 그 잎사귀들의 무성함 같은 게 있네요. 신록이 푸르다 할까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한 40쯤 김천외고에 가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 서수용 교장 선생님도 보게 될 거고, 좋은 만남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를 편집을 좀 해서 나름대로 한번 유튜브 제 해파 부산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하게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하려고 하다가 배터리도 좀 약하고 좀 번쩍스러울 것 같아서 또 혹시나 혹여 걷다가 저도 넘어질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해서 그렇고, 저는 개인적인 이야기 조금 하겠습니다. 김천하고 저도 뭐 억지로 인연을 맞추려고 하면 제가 다녔던 직장 전 직장이 우리 부산 코스닥 1호 기업인 사라콤이라는 직장인데, 그분의 우리 그 사장님이 김천분이었어요. 김천고등학교 나오신 김천분이고, 그 직원들 전부 다 김천 사람들이 많아갖고, 저 부서장님도 김천분이었고, 또 대학 선배이기도 하고, 또 우리 사장님도 김천분이고 또 대학 선배이기도 해서 상당히 김천하고 인연이 좀 있었고, 특히 또 부산에 우리 김천에 또 3인방이 있었죠. 파크랜드 예장님, 그리고 그때 해군작전사령부 사령관님이 또 김천분이었어요. 뭐 그런 인연도 좀 있고, 주로 또 김천분들이 또 자주 이렇게 만나게 되더라고요. 우리 동기들도 여기에 3명 정도 김천에 살고 있고요. 대학 동기들이. 안 그래도 온다니까 반가워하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만나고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김천은 딱 한 번 와봤으면, 서천은 계속 경부선 타고 서천은 지나가 봤는데, 예전에 전 직장 우리 사장님 모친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때 뭐죠? 문상삼아 한번 온 적이 있고요. 그 애는 김천에 온 적은 없고 요번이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. 이렇게 땅을 밟는, 김천이라는 땅을 밟는 경우는 두 번째입니다. 예, 그래서 어쨌든 그 김천과 김호중 가수님의 인연, 그리고 김호중 가수와 우리 아리스들의 인연, 또 아리스 중에 우리 남성 아리스들 간의 인연, 뭐 항상 또 자주 이야기하지만은 그런 약한 인연들이 모여갖고 또 이렇게 우리 감성, 요즘 백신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뭐 뮤직 닥터란 말도 있잖아요. 감성 백신, 그런 우리 백신 작용을 할 수 있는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님의 노래가 영원히 영원히 세상에 울려 퍼지기를 바라면서 이만 줄일까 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이만 저 얼굴 안 보여주고 끊겠습니다. 바이바이.